로마서 13장 우리 11절부터 14절까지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로마서 13장 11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좋은 아침이다. 오늘 이 새벽에는 생활치유 사역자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자신도 치유받을 것이 많이 있지만은 여기에서 멈추면 안 되고요. 더 나아가서 지금 인생이 너무나 무너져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삶이 안 되는 사람이 너무 많죠. 규모가 안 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질서하고 무절제하고 무교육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단 말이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났어요. 이제 방금 오면서 기독교 방송을 듣는데 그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다 죽은 것 같다고. 숨만 겨우 쉬면서 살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처했다고 하면서 참 안타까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참 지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들은 거기에 매몰되면 안 되고요. 정말로 우리 자신이 말씀으로 치유받고 또한 우리 주변에 무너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치유해주는 그러한 사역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삶의 규모가 모든 것이에요. 사실 보면. 지금 우리 어린 렘넌트들에게 규모를 딱 잡아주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틀을 딱 잡아줘야 돼요. 그러면 미래는 성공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죠. 서밋의 자리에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규모가 안 돼 있으면 나중에 가서 그것을 규모를 갖추려고 하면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른 돼서는 더 못해요. 이게요. 어려서 딱 규모가 체질이 딱 되면은요, 아, 공부하는 체질, 그렇죠? 자리에 앉아서 오래 공부하는 그런 체질들, 또 기도도 또 이렇게 하고, 그 예배하고, 이게 규모를 딱 갖춰버리면, 그러면 그 우리 렘넌트들은 나중에 왕 앞에 서게 되고 많은 지도자 앞에 서게 되고 각계각층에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차세대 선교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이 규모가 어떤 규모냐? 그릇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규모는 그릇이요. 그리고 또 선물 포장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주 우리는 중요한 이 가치를 지니고 있거든요. 그게 바로 뭡니까? 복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입니다. 그렇죠? 복음, 생명의 복음을 소유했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다 얻었죠. 이렇게 우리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다 받은 우리들이 조금만 이제 우리 삶의 규모만 갖추면 돼요. 왜요? 전도 때문에. 우리가 왜 인간관계를 그렇게 잘 하라고 합니까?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혹이라도 내가 전도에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아이고, 너를 보니까 내가 예수 믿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나 때문에 내가 뭐 특별히 뭐 하는 것도 없는데 나의 모습을 불신자들이 볼 때, 이웃이 볼 때, 예? 친구들이 볼 때, 아, 정말 예수 믿고 싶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들이 어른어른 거리면서 보여지는 그 사람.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아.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의 규모를 다 갖추면 돼요. 어떤 사람은 인사만 웃으면서 잘 해도 그게 전도에 다 그게 도구가 돼요. 인사만 잘하는데도. 그렇죠. 조금만 규모 갖춰가지고, 예? 남들보다 어디 가서 희생하고 조금 양보하고 배려하고 조금 손해를 보면 그 모습을 다 안다고요, 불신자들은. 그런 것들을 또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리 창세기 41장 37절에서 45절에 가서 보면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요셉이 저 바로 왕에게 꿈을 해몽해 주죠. 해몽해 주는데 7년 동안 풍년이 있을 것이고 7년 동안 앞으로 흉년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는 풍년 들을 때 그 곡식을 다 창고를 지어서 모아두면은 앞으로 흉년을 대비할 것이다. 그렇게 꿈을 딱 해몽해 주니까요, 이 바로 왕이 턱 하는 말이 38절에 요셉을 보면서 매력을 느꼈어요. 아, 여호와의 영에 이같이 감동된 자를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야, 매력남이에요. 매력남. 그러니까 뭐 신하들한테도 물어봅니다. 이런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만날 수 있냐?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답을 딱 주니까. 그러니까 요셉이 총리로 세우잖아요. 요셉을 총리로 세워요. 바로 왕이 총리로 세우면서 딱 그 부분 뒤부터 쭉 이야기를 하는데요. 얼마나 요셉을 보고 반했으면, 매력을 느꼈으면, 예? 자기의 도장 인장 반지, 왕이 끼고 있는 도장 반지를 빼가지고 요셉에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그 자기의 그 옷 있잖아요. 왕이 입는 옷, 그 아름다운 막 그 금이 달려있고 막 주렁주렁한 그런 막 옷을 입히고요. 그리고 또 마차를 태워가지고 전국을 순회하면서 요셉의 말을 잘 들어라 말이야. 그러면서 막 사람들에게 요셉을 막 칭찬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 제사장의 아주 멋진 딸을 중매도 해줘요. 중매도 해줘요. 그래서 거기서 결혼도 해요. 그때 나이가 30이었다. 그렇게 말하죠. 그렇게. 그게 바로, 예? 그게 전도요. 전도라니까요. 에스더라고 하는 이 여인, 매력녀. 그렇죠. 나라를 구하는 여인. 그러니까 그 삼촌 말이에요. 그 삼촌이 사촌 동생이죠. 사촌 동생 에스더를 아버지가 없었는데 모르드개가 그를 잘 가르치죠. 규모 있게. 예? 그러면서 영적인 부분, 육신적인 부분, 삶 반듯하게 데려다가 키웁니다. 어려서부터 규모를 딱 갖춰주죠. 나중에 왕비가 되잖아요. 왕비가 되어져 가지고 벌써 이 에스더 속에 뭐가 딱 들어갔느냐면은 하나님의 존재를 깨달은 여자이고 기도의 비밀이 있는 여자예요. 용모도 아리따고 미스코리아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균형 잡힌 규모를 딱 갖추게 만들죠. 네. 영적인 규모, 그렇죠? 사회적인 규모, 그렇죠? 또 육신적인 규모, 이런 규모들. 그래서 반듯하게 키웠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서 왕 앞에 나아가요. 왕 앞에 나아가가지고 나라를 구하잖아요. 얼마나 매력이 있어요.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규모 갖추면 돼요. 왜냐? 지금 세상 사람들은 규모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다 무너졌다니까요. 그러니까 막 사람을 좀 규모 있는 사람을 찾아서 중요한 자리 맡기고 싶은데 하나같이 참 흠결이 너무 많아. 너무 많으니까 막 택도 없는 막 이런 규모가 가지고 있으니까 나중에는 또 다 잘리고, 뭐 조사해 보면 막 이상한 짓 다 하고 막 그러잖아요. 거짓말 다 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이런 시대 가운데. 그래서 우리 자신도 진짜 규모도 갖추고 우리의 후대들을요 다 규모를 갖춰야 돼요. 영적인 부분이나 육신적인 부분, 삶, 모든 부분 딱 규모. 예. 인사 잘하고 정리정돈하고 깨끗하게 하고, 그렇죠? 먼 미래를 위해서 지금부터 잘 준비하도록. 하나님 섬기는 것 천재성을 가르치고 인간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진짜 겸손하게 인간관계도 잘하고 경제 규모도 갖추고 시간 규모도 갖추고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뭐냐 하면 이제 생활 치유를 해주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같이 동행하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포럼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딱 갖추면 돼요.
그러니까 애들 보고 뭐 해라 해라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하는 방법대로 하면 돼요. 같이 살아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같이 동행해요. 모든 삶을 동행하면서 주님이 친히 보여주시고 그리고 또 가르치시요. 다 보여줘요. 보여주는 교육, 들려주는 교육. 이게 교육의 전부요. 전부예요. 그러니까 집안에서도 부모나 가정 분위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후대는 그대로 닮아갑니다. 닮아가게 돼 있어요. 이게 뭘 해라 마라 할 거 없어요. 그냥 가정 분위기가 예배하는 분위기, 기도하는 분위기, 책 읽는 분위기, 그렇죠? 분위기가 그렇게 딱 되어 있으면 그대로 자녀들은 말을 안 해도 그렇게 또 해요. 그렇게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집안에는 무슨 사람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왜요? 이게 선생님 있는 집안은 그 집안은 계속 선생님이 나와요. 왜요? 그걸 그대로 보고 배워서 그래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그대로 그렇게 보여주면서 가르치잖아요. 뭘 가르쳐요? 기도하는 걸 가르치잖아요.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보여줘요. 어디에서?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서 새벽 기도하는 걸 보여주죠. 예수님이 찾으려면 어디 가잖아요? 새벽 기도하는 저 산에, 한적한 감람산에 가면 예수님이 거기 꼭 있거든. 꼭 있어요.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애들은 뒷모습을 보고 다 배워요. 교회에 들어오면 기도를 먼저 하는 것이구나. 왜요? 어른들이 그렇게 보여줘야 돼. 그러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그런데 그걸 안 보여주면 애들은 교회에 와서 기도 먼저 안 하거든요. 안 합니다. 어디를 가도 먼저 딱 기도를 하는. 밥상 앞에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잠들기 전에 기도하고, 아이들을 보낼 때, 뭐 학교를 보내도 어디를 보낼 때 기도해서 보내고. 왜요? 그게 그 기도도 중요하지만 다 그게 보여주고 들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삶에 젖어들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면 뭐 기도를 이렇게 해야 되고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되고 뭐가 어찌고 잔소리만. 근데 이미 때는 늦은 거예요. 그냥. 때는 늦어버렸어요. 그게 틀을 탁 만들어줘야 돼요. 아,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그리고 전도 현장을 다니면서 계속해서 보여주잖아요. 현장 제자들을 계속 데리고 다녀요.
데리고 다니면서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네? 그렇죠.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치유해 주는 것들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전도하는 걸 보여줘요. 나는 전도하러 왔다 이 땅에. 너희들 뭐 먹고 마시고 할 거 그런 거 가게 하는 게 아니라 전도하러 왔어 나는. 그렇게 예수님이 보여주잖아요. 같이 동행하는 거. 제가 초창기에 딱 개척을 해가지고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는요 아침 밥 먹고 나서 계속 다니면 전도를 했죠. 그리고 한 명, 두 명 이렇게 만나지게 되면서 전도가 되어지면서 성도들 데리고 계속 현장 다녔죠. 왜요? 성도들이 보여줬어요. 어디를? 병원 계속 다녔죠. 성도들 보시고. 무당집 계속 다녔죠. 공원 다녔죠. 아파트촌 다녔죠. 놀이터 다녔죠. 계속 다른 할 일이 없어. 그러니까 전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근데 가서 해보니까 흑암의 세력이 이렇게 강하게 역사하고 귀신 들린 자들이 이렇게 있고, 아, 복음이 답이구나. 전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계속 다녀요. 동행하는 게 전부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미션홈의 응답을 받는 게 중요해요. 더 중요한 거예요. 같이 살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교회 안에서 그러한 숙소도 만들어 가지고요. 결국에는 같이 잠자면서 모든 것들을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앞으로 미래에 응답받을 부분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같이 기도했어요. 어디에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기도문. 마태복음 6장에 가서 보면 그러죠. 6장 9절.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 주기도문을 쭉 가르쳐 주죠. 최고의 기도가 뭐냐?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 기도를 가르치지. 너희들은 설교를 어떻게 해라? 그거 안 가르쳤잖아요. 기도를 가르쳤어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딱 제자들을 3명을 데리고 수제자들을 시험에 들지 않게 여기서 기도하라. 자꾸 시험 드는 사람이 있죠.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이런 사람들. 기도 안 해서 그래요. 기도하면 돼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기도 속으로 쏙 들어가 버리면 돼요. 거기다가 주님 앞에 그 은혜 보좌 앞에 다 내려놔 버려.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그렇게 주님께 맡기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얼마나 속이 시원해요. 우리가 누구에게 뭘 맡기면 쉽잖아요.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다 맡아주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 기도하면 돼요. 기도. 기도 속에서 인생이 나오면 돼요. 기도 속에서 모든 게 나오면 돼요. 그럼 아무 문제가 없죠. 기도. 그러니까 같이 기도하는 거. 마지막에는 같이 포럼을 해야 돼. 포럼. 왜요? 사도행전 2장 42절에 가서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 교제가 포럼이야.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러죠. 포럼. 사몬을 위해 합니까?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서로 비대면 포럼을 지금 좀 각 파트별로 하시라 이 말이에요. 하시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메시지가 미션이 떨어지면은 그대로 순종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그대로 하셔야 돼요. 왜요? 그래야 서로 힘이 되고 서로 소통하면서 기도 제목이 뭐고 저 사람이 무슨 문제가 있고 그러면서 서로 서로 이렇게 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가는 거 아닙니까? 언약의 여정을 계속 가야 되죠. 이탈되면 안 되잖아요. 이게 포럼을 해야 돼. 포럼. 우리는 코로나니까 뭐 다 아니거든요. 다른 방법을 주셨잖아. 다른 방법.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서로 수요 전화도 좀 하고요. 예? 이 사람의 영적 상태가 어떻게 냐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 자꾸 서로 소통을 해야 돼. 소통. 이번 주에 책을 한 권 딱 읽었는데요. 피드백 이야기라는 책이에요. 딱 읽었는데 그 피드백, 사람들과의 피드백이 성공의 지름길이에요. 그게 가족끼리도 피드백을 해야 돼. 서로 소통하라 이 말이에요. 서로 나눠야 돼. 나눠. 직장 생활에서 소통을 해야 돼. 소통하라 일방통행식으로까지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피드백을 해야 돼요. 이번 주 말씀 받았는데 이런 말씀을 받았거든. 이런 기도 제목이 있어요. 이것을 나는 어떻게 실천할 거야. 이런 뭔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서로의 어려움도 나누고. 그러면 훨씬 가볍게 우리가 언약의 여정을 갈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딱 붙잡고 우리는 나만 조금 위로받고 끝나는 인생 되면 안 돼요. 나만 조금 뭐 힘을 얻고 그게 아니고 이제는 진짜 사람들이 큰일 났어요. 현장에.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너무 우울하고요. 답답하고요. 지금 소상인공들 이거 큰일 났어요.
다 부도난다는 거죠. 거짓 뭐 70% 80%가 다 무너진다고 지금 이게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니 문 닫으라고 대놓고 임대료는 나가야지, 대출 이자는 나가야지, 뭐 청원에다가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다 올렸다고 하잖아요. 임대료라도 좀 주인이 좀 보류해주고 좀 말이에요. 대출금이라도 좀 이자라도 좀 참아줬으면 좋겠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런 주인들 임대료 꼬박꼬박 다 받잖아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힘드냐고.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딱 붙잡고 우리 이런 사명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돕고 힘을 주고 치유해주는 치유 사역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고 하는데 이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아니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해 주옵시고 삶의 규모를 다 갖추어서 우리 자신들도 치유받을 뿐만 아니라 무너진 인생들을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 심야다 기도의 가운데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